뭐하지? 떼떼떼떼떼 안녕. 아또내 전문. 안녕 속. 전선 참 발렸나? 발리나 발렸나? 아, 브라노. 야박사모스 야, 아 따. 보스는 늦게 등장하는 법. 엘리트네 아, 엘리트. 엘리트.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보스 S, S. 보스 네, 보스 보스. 보스. 보스 기다렸습니다 보스는 마지막에 여기죠여기죠여기아 어, 그러네 러네아 그러네 이러네 삼모구 아, 배드민턴 중국 전통 스포츠 삼모구를 활용한 게임 야, 내가 자유롭게 할게. 나 자신 있어? 나 운동 좋아하지. 그러면 먼저 넣어 가. 저 뺏도록. 봐줄게. 근데 난, 나, 나 아프냐? 몸좀 풀자! 나 아프냐? <laughs> 아 이겼다, 이겼다. 원빈아, 너가 유연하게 앞뒤 앞뒤 많이 움직여줘. 감좀 잡아보자. 하나, 야, 형이 여기 앞뒤를 왔다갔다 해야 돼. 아, 잠깐만, 살짝 너 오른쪽으로. 봐. 아 우리가? 그냥 내가 약간 왼쪽 왼쪽 중간에 맡을 거 오른쪽 위주로 가줘 오른쪽. 자. 어우 어우 어오오 나이스. 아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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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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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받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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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어, 뭐야. <목소리가> <목소리가> 어, <뭐옵>. 어, <목소리가> <목소리가> 나는 무조건 미션이 기게 해줄 수 있어. <목소리가> 나이스나이스나이스나이스이스 <목소리가> 에이스. 나이스아이거나이다 <목소리가> 나이스. 나이스. 나갔다 나이스나이스나갔스 에이스. 에 나 떴어. 이게 힘을 많이 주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네, 데 이쪽, 이쪽 누리는데. 아, 이쪽을 누리는데. 어, 그렇지. 쑤 어, 나이스. 아 이게 들어와? 예이. 아 나갈 줄 알았는데. 아, 았해 너, 너 볼래? 저기, 그래. 저기, 벽적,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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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쪽으로. 나러게게벽에 올리 줘. 저기 저기 둘쪽으로. 나게게게벽에벽에 올리 줘. 벽 벽쪽에 올리 줘. 벽쪽에 던지면 안 돼. 맞고. 그렇지. 각고 각고 그렇지 아 각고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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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감을 못 잡은 거지 아니면 뭐 대충 하는 건가 아 지금 좋아 집중하자 그렇지 그 그렇지 그렇지 스윽 퉁거 각고각 그렇지 스윽 퉁거 각고각 그렇지 박고. 대세 박고. 박고. 어. 거. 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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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나다! 비 아! 나다! 비 여기 진짜 여기 그냥 다 해줘. 아, 여기 다 먹어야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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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 메타 이나. 진지. 오, 그렇지. 5대 3? 아, 아 어렵네. 약간 똑같이 할래. 근데 여기 여기 패드에서 어려울 텐데. 어? 어? 아, 어뭐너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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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자신 없어 나. 그치 자, 하나, 둘, 셋, 와이팅

러서 아, 스냅... 해볼래? 서꾸 바꾸. 고꾸 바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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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야 이거 바꾸. 고꾸바다야 이거. 꾸 바꾸. 바꾸. 가꾸 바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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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아케이아따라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어아아아아아아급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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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아, 급하, 야, 야, 끝내버려 아아아아아아아아아 <laughs> 바꿀래? 자리? 이쪽이 더 어렵지? 어. 밴드 <laughs> 아그런 뜻이 아니야? 아, 이렇게? 아. 캐리 할수 있어? 캐리 할수 있어? 캐리 해볼게 야. 아잘 저... 적응이 안 되죠 저 지금 바꾸면 안 되는데 아, 적응 안될 텐데 어, 오케이, 잘 오케이 오케이 왼발 윤발... 갑자기 갑디... 느낌이 이상한데 <laughs> 그냥 서브로 한 번에 가뿐하게 쉬운데 이거? 서브, 서브 누가 할래? 제가 할게요. 너잘할수 있어? 네, 이거 너 높게 주면 안 돼. 날카롭게 줘야 돼. 날카롭게 줘야 돼. 캐리 해볼게.

<목소리> 아 잠깐만 이러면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깐어잠깐금 우리가 망설였단 말이야 아 우리 팀한테 잠깐만 하는 거지 아, 이거 무료 판 아니에요? 아좀 봐주면서 봐 해라 봐주면서 해라 팔때 팔합시다 팔때팔팔때 팔합시다 팔때팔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그렇지. 야 이점 내기, 이점 내기. 이점만 내면 돼. 엄비영 오른손 잡니까. 간다. 찔러. 간다. 오. 오. 와. 와. 야 이걸 받아? 됐어, 됐어. 한 번만 하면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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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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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따라왔다. 아, 뭐해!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자, 다시 뉴스. 야, 끝내, 끝내. 진짜 완전 저쪽. <목소리도> 야, 지금 끝내야. 돼. 야, 지금 착합니다, 착합니다, 안 돼! 이았어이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이게뭐라 이거 뭐어 이거 뭐야? 저희 아, 한점 내기 뭐야? 으니까 마지막은 풀어볼까요? 아, 좋습니다. 아, 어, 좋습니다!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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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요 어? 아, 그래요? 좋아요 야 그럼 뭐야? 이거 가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e 야 w 거 t r 이 a n g 이 e No, 고 u 래너 뭔가 더 잘해. 상관없오케케이 okay. 바람 분잠잠만바바을을느바바을을 느껴 m e d e k 어 o Paramede, kyo. p a r ココナイスだナイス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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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잘했어. <laughs>